여기가 보스가 있는 기계실인가? 난 평화를 사랑하네.
I wasn't expecting a resupply so soon. So you have anything from Red Rock Canyon to sell me?
여기 원래 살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얘기해 줄 수 있나?
I guess it isn't a secret. Yeah, the residents of the vault are all dead. We killed them. Funny thing is, they just let us in. We didn't have to force the doors or anything.
악마 같은 새끼들. 왜 friend들을 vault 안으로 데리고 들어온 거지? 얘네들이 friend들이지?
We needed someplace to put down roots. I was having trouble keeping my people out of Westside.
무슨 일이 있었지?
I try to keep my people out of Westside. Apart from trying to stay on good terms with the cons who do business there. There's mean son of a bitch. That fucking mutant is more trouble to kill than to avoid. Having some place for my people to sleep reduces the chances of drifting into Westside.
저기 약을 좀 팔려고 하는데 하나 20캡씩?
I'm paying 20 caps each.
흥정이, 아, Z 하나에 20캡에 팔겠어.
Okay.
사업 얘기를 하려고 왔는데 잠깐만.
Deal is still the same.
다른 얘기를 하자고. 난 가겠어. 잠깐만. 내가 지금 얻어야 될 게 무슨 부품 하나를 얻어야 되거든? 여기서 부품이 얻어야 되는데 여기 얘 쪽, 얘 뒤에 있네. 그 부품을 하나 얻어가야 돼. 브라더후드의 공기 정화 장치를 고쳐야 되거든. 그럼 이 부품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층이 다른 곳에 있는 건가? 네가 가지고 있지 않니?
I wasn't expecting a
아니, 아, 이런 거밖에 없네.
We can get...
그래. 옆에 캐비넷이 하나 있구나. 여기 있네. 아, 역펄스파 제거기. 난 또 쟤가 주는 줄 알았어. 어서 자다가 임마 왜 사례가 걸려갖고 얘가 아유, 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호섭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자다가 갑자기 뒤침에 쥐가 걸려가지고 가끔 이럽니다. 예. 총을 놓고 가자. 너무 속도가 느리다. 원래 이 볼트에 있던 사람들이 평화롭게 지내고 있다가 쓸데없는 호기심이 발동한 거야. 밖의 세상이 어떤지. 볼트에 한번 들어오면 밖으로 나갈 수 없잖니? 그래서 밖의 세상이 궁금해서 문을 열었는데 하필이면 이 새끼들을 만난 거지. 그래서 얘네들 다 죽었어.
Find something to take the edge off.
그리고 얘네들 아지트가 된 거지. 응? 여기는 내가 안 왔던 곳. 여기 왜 왔어? 폴아웃4는 나오려면 아직 멀었지 않니? 내가 왔던 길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난다. 문이 열려있는 곳으로만 가면 될 거야. 아, 젠장 다시 돌아왔군. 문이 열려있는 곳. 여기서 우회전.
My buddy saw some sort of elite ranger squad the other day. They took out his group from a quarter mile off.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계단. 아닐지도 모르지. 아, 그러면 더 가야 되나? 여기서 우회전. 여기 확실하지? 이런 젠장! 덕분에 이걸 찾았으니 여기서 뽕을 뽑겠다. 그래도 여기서 사이코도 얻었고 뭐 스팀팩을 많이 얻어갔잖아. 아씨, 뭐야, 뭐 없잖아.
Hey, got any jet?
없어. 이거 나가는 길이 어디예요? <laughs> 나가는 길이 어디예요? <laughs> 나 부품 하나는 다른 지역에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나가는 길을 찾아. <laughs> 나가는 길이 어딥니까? 여기서 올라가. 쭉 가. 아, 이 길로 가서 이제 우회전, 아, 좌회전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구나. 여기 좌회전.
The cons are all gone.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그렇지.
Wonder if they left behind their shit for making our goods.
좋아. 여기서 쭉 가서 나가면 돼. 아, 니네, 문 열어줘요. 아, 실제로 해보면 진짜 길 복잡하다니까. 층에 구분도 없고 막혀있는 것도 많아가지고 뭐 전체 지도에서 이제 한 군데만 더 찾으러 가면 되는데 레콘 본사에서부터 시작하자. 게이에 대한 편견은 없습니다. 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 그리고 뭐 동성애나 뭐 레즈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편견이 없습니다. 저는. 하지만 난 건드리지 마. 난 건드리지 마. 내가 싫어. 그것만 아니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홍석천 형하고 나하고 이제 그 대화를 할 수 있고 친구도 될 수 있어. 그리고 즐겁게 지낼 수 있지. 하지만 사랑한다고 하면 안 돼. 그 순간 관계는 끝나는 거야. 난 그거지. 나는 그런 데 대해서는 뭐 약간 좀 관대해가지고 밤이라서 어둡다. 야. 좀 시간을 돌려보자. 뭐지? 몇 시간이, 오전 2시간만 하면 되겠다. 이게 5시부터 급밝아져가지고 여기서 쭉 여길 타고 아마 볼트가 하나 있을 거야. 여긴데? 여기 근처인데? 여기 넘어가야 되나? 아, 여기 못 넘어갈 텐데. 봐봐, 이거 뭐 이렇게 해놨다니까, 이렇게. 못 넘어가게 벽을 쳐놨어. 무조건 길로 가야 되나? 이봐, 이거 벽을 쳐놔가지고 못 넘어가. 반대쪽에 있는데. 쭉 돌아가야 되네. 아, 저쪽에서부터 출발할걸. 이럴 수가. <clears throat> 혹시 저긴 볼트 11. 볼트 11? 11. 요 근처다.
자기가 뉴베가스든 뭐 폴아웃3를 하면서 좋아하는 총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난 대건의 소리가 좋아. 이 삥 하는 소리. 이렇게 해서 쓰는 사람도 있어. 무조건 강력한 총을. 아, 얘 뭐야. 와, 쟤네들이다. 도망가자. 우와. 뭐지? 바크 정갈 좀 센 놈인가? 뭐야, 족밥이잖아. 아, 근데 얘네는 좀 세지. 얘네는 방어력은 진짜 약한데 공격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잠깐, 디스머신 탄이 별로 없지? 아, 그러네. 디스머신 탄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머, 이 사막의 크리율이 굉장히 높아. 한 방에 쭉 갈 수 있지. 조심 조심, 한 땀 한 땀 천천히 간다. 당랑권? 더듬이 말고 대가리를 그냥 이게 낫겠다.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볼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건 그냥 볼트 입구를 여는 거구나. 메모 추가됨. 볼트 11. 메모 추가됨.
Are we really gonna do this? It's open. We could just leave.
I couldn't. Not after that.
We don't deserve to leave.
뭔 소리야.
A shining example. That's what it called us. But we were. We did what we were supposed to. Not by a long shot. Anybody would have done what we did.
You ask me, that's exactly the problem. Now let's get on with this.
I'll go first. Wait, wait! People should know what happened. They could learn from it. If there's anyone out there at all, I hope they never have to find out. Ready, Harry? Yeah. No, no, no! Wait!
무슨 일이 있었는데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 이 볼트에 있었던 일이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야. 사람의 심리 상태를 되게 잘 알 수 있는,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우습고, 그 영화를 보면 그 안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 SF 옛날 이제 그 소설을 갖다가 영화로 만든 건데, 그거하고 좀 비슷해. 미스트. 무서운 건 쥐가 아니라 사마귀다. 원래 미스트의 결말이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소설에서 보면 그 미스트의 결말에서는 마지막에 걔네들이 그 안개 속으로 이제 차를 타고 나가는 것까지가 미스트의 원래 그 소설에서의 그 원작에서의 이제 결말이고, 영화가 이제 소설을 망쳐버린 거야. 예, 영화는 이제 희한하게 만들어놨지. 끝에 완전 사람 승질나게 만들어놨잖아. 와, 이거 얘 둘 다 동시에 죽여야 된다. 안 그러면 방법이 없는데. 됐어. 크리 터졌고. 좋아. 뒤에 한 방, 한 방 더. 그렇지. 사마귀는 진짜 조심해야 돼. 크리가 워낙 높으니까 두 방에도 죽을 수 있어. 소설 미스트 봐라. 소설 미스트가 훨씬 더 나을 거다. 볼트 11 선거 안내. 친애하는 볼트 거주민 여러분들께 축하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당신의 헌신이 볼트 11의 기반을 안정화시켰습니다. 이제 이번 연도의 선거에 대한 당신의 선택을 돕기 위해 볼트 11 정당들이 이 편리한 민주주의적인 절차를 거쳐 overseer 선거에 출마한 어쩌고저쩌고저쩌고 overseer를 뽑기 위한 선거를 하는 거지. 이곳에서 일어난 참혹한 사건에 의해 볼트 11 어쩌고저쩌고 조합은 살인사건이 일어났구나. 살인사건을 해결하는 동안 overseer의 선거는 연기된 거고, 살인자를 최대한 빨리 잡기 위해서 이 시간부로 이제까지의 overseer 선출 과정은 끝난다. 매년 선거를 하는 대신 완벽히 공정한 우리 중앙 컴퓨터의 난수 생성기로 매달 한 명의 시민을 뽑아 overseer로 선출할 것이다. 아니, overseer를 중앙 컴퓨터가 뽑는데 왜 선거를 하지? 아, 그 선거라는 게 그 뽑는 그걸 갖다 다 같이 지켜보는 건가?
얘가 왜 여기 있지? NCR 보병이? 탄띠 armor medium이라. 아, medium이라 고칠 수가 없네. Heavy라. 내가 지금 입고 있는 armor가 heavy인가? 보자. 예, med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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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um이면 이걸 수리할 수 있다. 짠. 이거 머리를 맞춰야 되는데. 예, 머리. 머리. 오케이. 아, 더듬이다, 더듬이. 자, 한놈 됐고. 그렇지, 더듬이. 얘네 방어력이 되게 약해가지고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 주겠소. Food 마이너스 35. 담배 한 보루는 폴아웃 3에서 좋았던 거지. 여기는 아예 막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예 막혀있고, 여기서 다른 데로 이어져 있는 길을 찾아야 된다. 여기? 어머. 들어와 빨리. 얘네 각도가 안 나와서. 아, 이런 엄청난 탄 낭비를. 당랑권을. 아, 사마구가 왜 이렇게 많냐? 나 어렸을 때도 개구리는 만져도 사마구는 못 만졌는데. 아, 그 막 진짜 눈을 찌를 듯한 그 당랑권 그 포즈. 징그러워. 생각만 해도 징그러워. 여기 근처에 한 마리가 더 있다. 뚫어뽕? 뭔가 소리가 나는 것 같아. 귀에서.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저 사람이야?
그렇지. 깜짝이야. 아, 사후경직. 여기는 화장실. 내 기억으로는 이 볼트가 굉장히 복잡할 거야. 길이. 길 자체가 되게 복잡해. 잠깐, 여기 아래로 내려가는 길을 좀 외워놓자. 컴퓨터? 이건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지. 어머. 사마구 소리? 아, 위치 안 좋아. 일어나기 전에 빨리 죽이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나와야 돼. 오, 안 돼, 안 돼. 그렇지. 자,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나? 똑같네. 선거에 대한 얘기만 나오고. 이것도? 어머! 아, 젠장 다리하고 팔이 분질러졌어. 이씨. 의료가방. 의료가방. 아, 의료가방 두 개나 쓰다니. 처음 온 곳이다. 여기서 여기 있다. 이걸 찾겠어. 아, 이거 진짜 어두운 곳은 너무 싫다. 내 얼굴이 보이고 있어. 또 얼굴이 비치고 있다. 난 이래서 낮이 싫어. 아니, 커튼을 쳐놨는데도 씨. 둘이 싸웠구나. 그러면 안 돼. 친구들끼리 친하게 지내야지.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래, 이번에 커튼은 너무 비싼 거 못하잖아. 그래서 마트에서 이제 블라인드를 이제 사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정확히 맞는 것도 없고 창문 크기가 다 틀리니까, 그래서 전체 방하고 거실하고 안방하고 그 부엌까지 다 하니까 블라인드 값이 얼마인 줄 알아? 63만 원이 나온 거야. 그래갖고 와, 씨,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하는데 옆에 그 대문에 커튼집이라고 이렇게 붙어있더라고. 아, 엘리베이터에. 그래서 커튼집 갔다? 커튼집 가니까 총 견적이 53만 원 나왔어. 다 창 다 막 재갖고 맞춰가지고 블라인드 하는데 53만 원. 야, 그럼 누가 마트에서 사? 치수도 진짜 다 재가지고 갖고 왔는데, 깜짝 놀랐다. 야. 훨씬 낫지. 마트에서 그거 한 개 한 개 사는 게 너무 비싸서. 아, 내려가는 길이 있고 또 이쪽 층에 있는 것 같은데 다 안 뒤져봐서 한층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보자. 아, 다시 돌아가는 길 못 찾을 것 같다. 어! 어려움. 어허. 미니핵 250. 팔 때는 반값이거든? 아, 근데 무게 제한이 있어서. 뭔 소리, 뭔 소리? 여기가 좀 무서운 곳이야. 아침 먹었냐고? 아침 안 먹었지. Security. 얘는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 나 후라시 켰니? 아, 후라시 킨 거구나. 킨데도 이렇게 어두워. 무서워. 이거 설마. 녹취록.
오버시어에 추천하고 싶어 했구나. 아, 그래서 이 여자가.